안녕하세요. 집마님과 함께 게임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해주는 여자, 마녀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가이드에 이어 호그와트 레거시에서 알려주지 않은 7가지 정보들을 준비해봤는데요. 이것만 알고 있어도 게임을 하는 시간이 적게는 2배, 많게는 3배가량 줄일 수 있을 정도로 유용한 정보들만 모아봤으니 지금 함께 확인해보시죠. 채널 고정, 구독 now! 첫 번째 정보는 본격적인 모험을 하기에 앞서 필요한 준비물이라 보면 되는데요. 알로호모라와 빗자루 타기를 얻어두는 것입니다. 호그와트 레거시에는 신비한 모험들이 잔뜩 준비되어 있어서 간혹 자신도 모르게 옆길로 새다 보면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죠. 물론 이렇게 무작정 탐험하는 것도 오픈 월드를 즐기는 또 다른 재미긴 하지만 그 전에 미리 준비해두면 시간 단축은 물론이고 반복에서 오는 지루함을 덜어줄 수 있는 마법이 바로 이 두 가지인데요. 알로호모라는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얻을 수 있는 자물쇠를 따는 마법으로 호그와트는 물론이고 월드 곳곳에 숨어있는 수집품과 장비들을 얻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자물쇠들이 워낙 다양한 장소들에 배치되어 있어서 마법을 미리 배워두지 않으면 한번 방문했던 장소도 재차 방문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 시간을 낭비하기보다는 처음부터 알로호모라를 배운 후 모험을 다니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빗자루 타기 역시 메인 퀘스트를 통해 쉽게 얻을 수 있는 마법으로 말 그대로 빗자루를 타고 하늘을 날 수 있게 해주는데요. 빗자루를 타고 빠르게 이동하다 보면 맵을 밝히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상하 수평으로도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서 이동 속도나 편의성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죠. 그러니 본격적으로 오픈 월드를 탐험하고 싶다면 꼭 이 빗자루 타기를 얻은 후 시작하세요. 참고로 빗자루 말고도 히포그리프를 타고 하늘을 날 수 있는데 히포그리프를 타기 위해서는 갈릭 교수의 과제를 해결하면 얻을 수 있는 마법 윙가디움 레비오사를 배운 후 낫사이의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해금된다고 하네요. 두 번째 정보는 빗자루를 타고 레벨리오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빗자루를 타지 않은 상태에서 레벨리오를 사용하면 캐릭터를 중심으로 반경 수미터에 숨겨진 요소들을 보여주는데요. 이렇게 하면 보다 디테일하게 숨어있는 물건들을 찾을 수 있지만 넓은 오픈 월드를 탐험하면서 사용하기에는 번거롭죠. 이럴 때 도움이 되는 방법이 빗자루를 타고 공중에 떠오른 다음 레벨리오를 사용하는 건데요. 이렇게 하면 맵을 밝히지 않아도 반경 수백 미터에 달하는 숨겨진 마커들이 뜨게 되고 이때 자신이 가고 싶은 마커에 도착해서 다시 레벨리오를 사용하면 보다 빠르고 손쉽게 숨겨진 요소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장비칸이 부족한 사람들을 위한 멀린의 시험입니다. 멀린의 시험은 월드를 오가다 보면 발견할 수 있는 나뭇잎 모양의 마커인데요. 딱히 이렇다 할 보상을 주지 않아서 무시하고 지나치는 사람들이 많지만 일정 횟수를 클리어할 때마다 장비 보유 칸을 늘려주는 보상이 숨어 있어서 반드시 해야 하는 업적 퀘스트 중 하나입니다. 멀린의 시험에 도전하기 위해서는 향이 나는 아욱 하나와 각 시험에 필요한 마법들이 있어야 하는데요. 레벨리오로 주변을 살핀 후 자신이 배운 마법들을 하나씩 활용하다 보면 대부분 풀 수 있지만 이를 어려워하는 사람들을 위해 영상의 마지막에 각 시험을 푸는 방법도 정리해 두었으니 참고해보세요. 아참! 업적을 달성했다면 꼭 챌린지에 들어가서 업적 수령 버튼을 눌러주는 걸 잊지 마세요. 수령을 하지 않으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멀린의 시험과 마찬가지로 쉽게 지나칠 수 있는 업적 퀘스트, 고대 마법의 흔적 수집하기가 네 번째 정보입니다. 마커들 중에는 고대 마법의 문양이 달린 마커들이 존재하는데요. 처음에는 저도 이게 뭔지 잘 몰랐지만 이 흔적들을 수집하다 보면 고대 마법을 사용할 때 필요한 마나 게이지의 칸이 하나씩 늘어나더라고요. 이 역시 일정 횟수를 클리어해야 보상을 제공해주고 업적 수령을 해야지만 적용이 되니 잊지 마시고 꼭 수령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섯 번째는 레벨에 따른 장비 관련 정보입니다. 호그와트 레거시에서는 캐릭터의 레벨에 맞게 적들과 장비의 레벨이 결정되는 스케일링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레벨이 낮을 때는 장비 욕심을 크게 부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초반에 아무리 좋은 전설급 장비를 얻는다 해도 레벨이 오르면 더 좋은 장비들이 주구장창 나오기 때문에 효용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 장비가 자주 바뀌는 초반에는 자신의 레벨에 맞는 장비를 착용하다가 성장이 느려지기 시작하는 중반부터 전설급 장비를 찾아서 획득하는 게 좀 더 시간을 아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는 구출한 마법 동물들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호그와트 레거시의 수집과 크래프팅 요소 중에는 마법 동물들을 활용하는 파트가 있는데요. 필드에 돌아다니는 다양한 마법 동물들을 구출한 다음 필요의 방에서 사육하다 보면 마법 재료들을 얻을 수 있죠. 하지만 잡을 수 있는 총 동물의 수와 필요의 방에 풀어놓을 수 있는 동물의 수가 한정되어 있다 보니 너무 많이 구출하면 처치 곤란하게 되는데 이럴 때는 고민하지 마시고 호그스미드의 마법 동물 상점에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마법 동물 상점에서는 재료들을 구입하거나 구출한 동물들을 판매할 수도 있는데요. 뭐야, 이거 밀렵꾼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 하는 생각은 잠시 접어두시고 상점 주인이 안전하게 동물들을 빼돌리길 기원하며 마법 동물들을 열심히 분양해주세요. 참고로 마리당 분양가를 꽤 많이 쳐주는 편이어서 돈을 쉽게 구할 수 있는 좋은 수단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 정보는 추천 재능들입니다. 메인 퀘스트를 밀다 보면 재능이라는 콘텐츠가 개방이 되는데 이는 일종의 패시브 스킬로 캐릭터가 활용할 수 있는 추가적인 행동이나 액티브 스킬들을 강화시켜주는 보조적인 역할을 하죠. 하지만 무턱대고 아무 재능이나 찍어버리면 도움이 되지 않을 뿐더러 괜히 게임의 난이도만 높아져 버리는데요. 이를 방지하고자 초반에 올려두면 도움이 되는 재능 몇 가지를 추천해드릴까 합니다. 재능에는 각 파트들이 있는데 여기서 중점적으로 봐야 할 파트는 코어인데요. 먼저 주문 세트를 늘려주는 주문 지식을 최소 1개 이상 올려주면 전투 중에 주문을 일일이 바꿔주지 않아도 되어서 편리하죠. 또한 기본 공격 시 쿨 타임을 줄여주는 기본 주문 마스터와 회피를 길게 누르면 블링크를 시전하는 신속, 레벨리오의 범위를 늘려주는 레벨리오 마스터 등을 먼저 찍어주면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론 전투에 도움을 주는 주문 파트를 찍어주는 것도 좋은데요.
특히 초반에 얻을 수 있는 강력한 마법 인센디오의 사정거리가 짧은 편이기 때문에 이를 보다 수월하게 활용하기 위해서 동시에 여러 타겟을 끌어오는 아시오 마스터와 인센디오를 광범위로 바꿔주는 인센디오 마스터를 먼저 찍어주면 전투가 확실히 수월해집니다. 여기에 더해 어둠의 마법 파트에서 패링 시 저주를 걸어주는 기절 저주와 모든 저주받은 대상에게 동시에 데미지를 가하는 피해 저주도 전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참고로 은신과 필요의 방 파트 역시 취향에 따라 찍어도 상관은 없지만 초반에는 딱히 도움이 되지 않으니 패스하는 걸 추천드리며, 금지된 저주 마법과 어둠의 마법들을 보다 빨리 활용하고 싶다면 세바스찬의 퀘스트를 중점적으로 클리어해보세요. 보상으로 배울 수 있다고 하네요. 이상으로 호그와트 레거시를 탐험하기 전 알아두면 유익한 정보들을 확인해보았는데요. 변태에 가까울 정도로 해리포터의 세계관을 잘 구현해둔 덕분에 모든 탐험 요소들을 즐기는데 수십 시간은 좋게 소요된다고 하니 게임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기가 부담스러우셨다면 오늘 알려드린 정보 참고하여 게임을 즐겨보세요. 지금까지 마녀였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Revelio. Reparo. Reparo.
These Merlin trials won't get the best of me. These Merlin trials won't get the best of
Lumos. Lumos.
Merlin himself would be proud.
Protego. Confringo. Revelio. Confrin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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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velio.
Confringo. Revelio. Confringo.
That's that.
Revelio.
Up for a bit of dying, are we?
Depulso.
These Merlin trials won't get the best of
Flipendo. Flipendo.
These Merlin trials won't get.
Diffindo. Confringo.
These Merlin trials.
Revelio. Accio. Accio. Accio.